엄마가 경로당을 끊어버린 충격적인 이유.
엄마, 또 집에만 있으시게? 제발 좀 나가세요.
나는 오늘도 엄마를 다그쳤습니다. 우리 엄마 평생 남편 뒷바라지에 자기 인생은 한 번도 없으셨어요. 아버지 눈치에 친구 한 번 못 만나시고 칠십오 년을 그렇게 사셨죠. 아버지가 돌아가시고 이제라도 엄마 인생 좀 사시라고 경로당에 등록했습니다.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오늘은 날씨가
엄마, 날씨 좋은데요?
아니야, 무릎이.
어제는 멀쩡하셨잖아요.
핑계만 늘어놓으시는 엄마가 답답해서 미칠 지경이었습니다.
엄마, 대체 왜 안 가시려고만 하세요? 집에 처박혀 계시면 우울증 온다고요.
엄마는 그저 고개만 떨구셨습니다. 그 모습에 화가 더 났어요.
도대체 경로당이 뭐가 문제야?
직접 확인하러 갔습니다. 문을 여는 순간 귀청이 찢어질 듯한 웃음소리.
박 여사, 젊었을 때 남자들 꽤나 울렸겠어.
이 양반이 그런 소리를. 호호호.
한 덩치 큰 할머니가 할아버지 서너 명과 함께 떠들썩하게 웃으며 분위기를 주도하고 있었습니다. 옆에 두 할머니도 맞장구 쳐주는 분위기였는데, 그런데 부엌 쪽을 보니 두 할머니가 굽은 허리를 더 굽힌 채 밥을 하고 있었어요. 표정이 완전히 죽어 있었습니다.
정 여사, 나 커피 좀. 이거 걸레에서 냄새 나네. 좀 삶으라니까.
덩치 큰 할머니의 명령. 너무 보기 불편했습니다. 설마 우리 엄마한테도? 집에 오자마자 물었습니다.
엄마, 거기서 무슨 일 있었어요? 솔직히 말해봐요. 아?
엄마는 한참을 말없이 계시다가
밥 차리라고 하더라고. 할아버지들 커피도 타주고.
그 순간 정말 화가 머리끝까지 났습니다. 평생 시집살이에 남편 비위 맞추느라 고생하신 분이 칠십오 세에 또다시 남의 밥이나 해주고 있었다니 계속 가라고 닥달했던 제가 원망스러웠습니다. 그날 이후 저는 완전히 방향을 바꿨습니다. 그런 경로당 따위 집어치우고 엄마가 진짜 하고 싶은 걸 찾아드렸죠. 그림 학원에 등록하고 제대로 된 시니어 요가 센터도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우리 엄마 그림 그린 거 자랑하시고 요가 친구들이랑 맛집 약속 잡으세요. 불편해도 저한테조차 말 한마디 못하고 참던 엄마에게 최대한 맘 편하게 해드리려 합니다. 제 선택이 맞았다고 생각하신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